아니, 난 집 한 채 있어서 기초연금 안 된대.
에이, 나도 집 한 채 있는데 받고 있어?
진짜. 부동산 보고 탈락이라던데.
아니야. 실거래가 말고 공시지가 기준이야. 내 집은 공시지가 일억 오천인데도 받는다니까.
그럼 어떻게 계산되는데?
공시지가를 연간 소득으로 환산해서 따져. 공시지가가 일억 오천이면 일 년에 약 이백만 원 정도로 보는 거지.
그럼 국민연금 받고 있어도 돼.
그럼 무조건 제외되는 거 아냐? 소득 재산 합쳐서 일 인 기준 약 이천이백만 원 이하면 가능해.
나 그냥 포기했는데 다시 해봐야겠네.
못 받는 기초연금 한 푼이라도 놓치지 마세요. 복잡하다면 복지로에서 모의 계산 가능해요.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수급 자격이 있어요. 지금 꼭 확인해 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면 더 좋은 꿀팁으로 보답하겠습니다.